를 먹는 날이에요. 자자자자. 아유, 세상에. 자, 너 먹어봐. 음, 맛있지? 이거 소금 간 한 거지?
아, 가위를 안 했네.
어?
가위를 안 했어.
음, 맛있네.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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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꼭 씹어. 음. 음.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음. 엄마 등 긁어주기 좋지. 응? 시원하지? 응? 그러니까 엄마 밥 많이 먹어야지. 등 긁어줄게. 등 긁어줄게. 아, 아. 등은 등대로 긁어줄 테니까. 아, 아, 아. 음, 음. 엄마 빼세요. 자, 우물우물, 아, 우물우물, 아. 우물우물, 아. 우물우물, 우물하고, 우물, 이물우물우물. 태. 한 번만 더 하자. 음, 알았어, 알았어. 내 피, 내 피. 어이구, 잘했어요. 아이. 어이구, 잘했어. 됐어?
어머니 머리가 이 새콤해 새로 난다 봐라, 이 앞에. 희한하네. 머리가 또 새콤한 머리가 나는갑다.
어쩌요? 오, 세상에, 세상에.
검은 머리가 나는가 봐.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어머머, 어머, 어머. 엄마 검정머리 어떻게 생각해?
음,
어머니, 검정머리가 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지그래.
기분이 어때요? 젊어졌네. 청춘을 달 돌려다오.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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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어? 한번 봐봐, 엄마가. 안 비?
뭘 갖고 오라고요? 자, 엄마 이거 껐자. 껐자 하자. 음. 말자. 음. 그래도 옆에 엄마 옆에 있겠대 말자가. 엄마 옆에 이렇게 있겠대 말자가. 엄마 내가 붓글씨 쓴 거 한번 봐봐. 음. 주기도문 붓글씨 쓴 거 봐봐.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꿈속에서도 예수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이 이렇게 차가 있어. 배가 나온다. 도 잘 그렸네.
우리 그게 가게에 엄마 부엌에
아, 이게 주기도문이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지켜주시고 이 밤도 주님 민계준 어머니 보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평안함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여 주여 배가 부른데 배가 부르네 배가 부르네 배가 불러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배가 안, 안 고프게 해주세요. 밥은 먹었는데 조금 전에 먹었는데 뭐. 어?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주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참 글씨를 잘 썼네. 이리 쓰기가 안 수분데 그림도 예쁘게 그리고.
장, 장독은 우리 그게 가게에 어머니 부엌에 나오는 장독이 있었잖아.
어머 일로 앉아서 이거 자꾸 읽어봐야 되겠네. 묘기가 쓴 거 이거 이거 주기도문.
시끄러 시끄러.
교회를 안 데리고 가나놓은 게 더 안 칼 수도 있었네. 교회 데리고 가는 거 엄마도 싫다 써서 내가 안 데리고 가봤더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이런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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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엄마 바이. 엄마 잘 있어. 응? 응, 그래 엄마 또 이별하자.
음,
다음에 올게요. 어?
좋아.
오지 마. 어? 어?
좋아.
왜? 내 안 보고 싶어?
또, 또, 또 배가 아파.
어? 뭐라고나?
또 배가 아파.
또, 또, 또 배고파다.
배가 고파.